이 그림이 여러분 보세요. 여기에 왼쪽에 있는 여기, 그죠? 이 건물하고 많이 있잖아요. 그죠? 여기 길이 있고. 그런데 여기 이곳과 저곳 그 사이에 무엇이 있습니까? 십자가가 있잖아요. 그죠? 십자가. 십자가를 통해서만이 저 천국으로 갈 수 있는 거예요. 십자가를 통해서만이. 여기 여러분 보실 때 화면에, 그죠? 왼쪽에 수많은 사람들이 지금 불구덩이로 떨어지고 있잖아요. 그죠? 그리고 지금 십자가를 통해서 가는 사람은 몇 명 되지 않아요. 여기. 몇 명 되지 않습니다. 소수야. 이런 그림을 보여드리면요, 무섭게 왜 그런 그림을 보여주냐고 그렇게 얘기를 하죠.